자, 이 차 방정식 요것에 두 근이 사이에 일이 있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얘는 지금 이런 모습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영을 만족시키는 거니까 X축을 그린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라고 해봐. 근데 이거 사이에 여기에 일이 있는 거야. 일이. 일이. 그래서 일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있으니까 판별식 D가 분명히 서로 다른 게 있을 거고, 그죠? 서로 다른 두 번이. 그리고 축은 원래 이거 근이, 어, 근이 어디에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함, 판, 대. 함수값 에프 일을 넣는 거죠? 일을 넣으면 X축 아래쪽에서 만나니까 우리는 음수가 돼야 돼. 판별식 여기 있죠. 대칭축은 일이 여기 대칭축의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걸로 판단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거보다 범위가 커요. 그래서 이것도 필요 없어. 그러니까 두 근 사이에 있다 그럴 때는 이거 함수값 요거 하나만 갖고도 답이 나온다. 그죠? 그래서 x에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다. 됐어요? 그러면 m이 넘어가면 뭐 사보다 크다가 되네. 그죠? 사보다 크다 없어? 어, 여기 있잖아. 사보다 크다.